라이온즈 파크에서 펼쳐진 경기입니다.
네.
엔씨와 삼성의 경기는 가장 늦게 끝이 났는데 십 대 육으로 삼성 라이온즈가 홈에서 승리를 거두게 됐습니다. 자, 기록으로 어떠한 내용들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이승민 선수가 승리를 챙겼고요. 손주환 선수가 패했는데 손주환 선수도 지-, 미스터 제로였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아, 오늘 또 깨지게 됐네요. 그러면서 또 패배까지 안게 됐는데 오늘 양 팀의 선발 투수가 목지훈 대 김대우 선수인데요. 지금 삼 이닝 그리고 아웃카운트 두 개 잡고 두 선수 모두 좀 일찍 내려갔습니다. 예, 그리고 손아섭 선수는 개인 통산 삼천육백 루타를 달성을 했는데 결국에 이제 이 경기는 디아즈 선수가 엄청난 활약을 펼쳤습니다.
네. 어. 네, 디아즈가 주인공이에요.
네.
사실 이제 삼성이 어제도 엄청난 점수를 뽑아냈는데 사실 초반에 그러니까 김대우 선수가 이게 두 번째 대체 선발 등판이거든요.
네.
근데 지난번 등판보다도 훨씬 짧은 일 회를 마치지 못하고 볼넷 네 개, 결국 밀어내기까지 허용을 하면서 일 회를 채우지 못했습니다.
네.
반면에 이제 목지훈 선수도 목지훈 선수는 삼 이닝까지 버티긴 했는데 역시 다섯 개 볼넷이에요.
네.
이러다 보니까 경기가 늦게 끝날 수밖에 없고 사실은 초반에 삼성이 좀 끌려가는 감이 있었는데 디아즈의 선-, 선수의 홈런이 마구마구 터지기 시작하면서 오늘 저 십 득점 가운데 칠 타점이 디아즈의 홈런 세 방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네. <laughs> 예. 네. 그렇습니다.
네.
파죽의 승승승인데 디아즈 세 개의 홈런 칠 타점 삼 회 때 그리고 사 회 때 팔 회 때 석점을, 어, 팔 회 때는 석점짜리 홈런을 터뜨렸는데 그러니까 엔씨가 또 차곡차곡 따라왔잖아요.
네.
그 상황에서 또 터뜨린 홈런이기 때문에 아주 귀중한 홈런이 됐습니다.
그렇죠. 어, 그렇죠. 이제 좀 점수차가 벌어져서 좀 안정권인가 싶었는데 칠 대 오 두 점 차까지 추격을 하면서 또 메인이닝 주자를 내보냈어요.
네.
자, 이런 상황에서 디아즈 선수의 오늘 경기 세 번째 홈런이 나오게 되니까 확실하게 경기를 맺어주셨죠.
맞습니다. 네.
아, 그러면서, 어, 또 어제 이어서 다시 삼성이 연승, 또 두 경기 연속으로 두 자리 숫자 득점을 올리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네. 디아즈 선수가 물부 오프너에 자주 등장하는 이름이었는데 <laughs> 이렇게 되면 또 싹 사라질 수밖에 없는 상황 아닙니까?
네. 전혀 뭐 저는 더 놀라운 게 이 선수는 이제 홈런은 뭐 칠 거라 예상했지만 고타율을 기대를 하지 않았거든요.
네.
근데 어느새 지금 타율도 이 할 팔 푼대 거의 이 할 구 푼을 향해서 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디아즈 선수가 지금 어쨌든 한창 방망이가 뜨거운 것 같습니다.
어, 예. 음.
오늘 삼 홈런 칠 타점으로요. 홈런 공동 일 위,
음.
아,
타점 단독 일 위가 됐어요.
아.
네.
그렇죠.
네.
어.
몰아치기의 달인이 됐습니다, 진짜.
예.
근데 어쨌든 그 물부 오프너 이후에
네.
<laughs>
홈런을 뭐 지금 거의 <laughs> 네다섯 개씩 치고 있으니까.
예.
그럼요.
네.
어?
이 정도 페이스면 이 선수 또 삼십 홈런이 충분히 넘을 것
네.
아, 지금 페이스라면요?
같거든요. 네.
그렇죠.
어.
아, 삼 할 찍었다고? 어, 삼 할 찍을 만하네요.
예.
이야.
삼 할 일, 이입니다.
야, 삼 할 일 리,
삼 할 일, 리.
네.
예, 안타, 예, 서른한 개, 아홉 개의 홈런, 오피에스 영 점 구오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야. 그러네요.
그리고 홈런 치고 또 팬분들한테 그 하트
음.
하트, 네.
세레모니. <laughs>
팬분들 좋아 죽죠, 진짜.
아이,
네.
네.
근데 확실히 라이온즈 파크 안에서의 삼성은 정말 홈런을 많이 터트리는 홈런 군단의 위용을 제대로 보여주고 있는데, 아, 물론 이 원정과 홈에서의 홈런 차이가 많이 나고 있습니다만 그래도 확실히 이 홈에 갔을 때는 강한 모습을 여전히 드러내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었네요.
좋아하시죠. 예. 네. 네. 아, 그렇죠.
음.
그러니까 저희가 작년에 한번 이런 말씀 드렸었는데 왜 그동안 이 라이온스 파크라는 홈런 구장을 홈으로 쓰면서 왜 장타자들이 그렇게 잘 안 보였는지.
네.
근데 작년부터 모습이 바뀌면서 팀 성적도 많이 올라가지 않았습니까?
음. 예.
근데 그런 면에서 오늘도 어, 정말 시원한 디아즈 선수의 홈런포 앞세우면서 어, 삼성 라이온스 특유의 장타력을 홈에서 뽐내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로써 열일곱 경기에 서른세 개를 쳤습니다.
경기장 두 개꼴이네요, 거의.
네, 근데 원정에서 두 개 쳤어요.
그러니까, 아,
원정에서는 두 개.
삼십삼 대 이게 대비가 너무 되는
예. 글쎄
네.
홈런인 개수입니다.
말입니다. 네, 네.
네, 네.
이스트진님께서 물부 오프너 사랑합니다. 여러분 물부 오프너 망간부 송재우 사랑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이제.
이게 지금 다 디아즈를 끌어올려 주셔서 그렇습니다.
아, 감사하다고?
아, <laughs>
예, 삼성 팬께서
<laughs> 예.
물부 오프너.
예,
예.
아.
지금 그리고 그래서 지금 댓글에 반주 좀 <laughs> 제발 해달라고.
반지 좀 올려달라고요?
예,
아, 그렇지 않아도 지금
어.
예.
저희가 지금 사실 다루려고 했는데 한번 본인이 호투하는 바람에 한번 넘어갔는데 또 못 던졌거든요.
예.
어, 조만간 이거 한번 다뤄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예, 예.
어, 그리고 그 김성윤 선수 얘기도 좀 해야 되는데 비더 레전드 때 저희 크보오프너에서는 김성윤 선수를
오,
네.
찍었잖아요.
그럼요.
근데 저만 오스틴을 얘기했는데 저 따라갔으면 큰일 날 뻔했다고 좀 올려주셨고 저희는 좀 맞추게 된 거잖아요, 지금 김성윤 선수.
아, 그렇죠.
그쵸.
네, 김성윤 선수의 지금 활약도 있었습니다. 아, 네,
어, 근데 진짜 그 말씀하니까 우리가 이제 아무래도 삼성 특히 이제 홈 경기할 때는 아무래도 홈런 위주로 말씀을 드리는데 삼성이 지금 좋은 거는요.
네,
김지찬 선수와 김성윤 선수 어떻게 보면 최근에는 뭐 일, 이 번 타순에 좀 강한 타자들, 홈런 타자들이 많이 좀 배치가 되고 있는 흐름인데 삼성은 전통적으로 그냥 저희가 흔히 얘기하는 과거 쌕쌕이 스타일, 그리고 컨택 히터들, 그러니까 김지찬 선수하고 김성윤 선수가 딱 붙어서 활발하게 나가면 또 띄워주죠.
음, 맞습니다. 네, 네,
또 오늘 김성윤 선수 같은 경우는 또 오늘 삼 안타나 쳤어요.
음,
이런 모습이 나오다 보니까 아무래도 뒤에 이제 오늘 디아즈 선수가 홈런 세 개 쳤는데 솔로 홈런이 없지 않았습니까?
네.
예, 그럴 정도로 지금 앞에서 나가주는 모습이 필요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삼성의 공격력에 커다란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렇습니다. 이제 사 회 때 다섯 점을 올리는 데 있어서 김지찬 선수가 또 도루를 감행하면서 거기서의 득점도 좀 있었고, 그러면서 좀 내야를 좀 휘저어줬던 부분.
오, 그렇죠. 음,
어, 김지찬, 김성윤을 지금 테이블 세트로 쓰고 있는데 이게 주,
네,
근데 기록을 보니까 쓸 수밖에 없네요.
유효하고 있습니다. 주요한 부분.
왜냐하면
아, 그런가요?
네.
두 선수가 육 도루를 같이 하고 있고, 그러니까 육 도루, 육 도루.
어,
어,
이 김성윤 선수 타율 삼 할 칠 푼 오리고요.
네.
오.
김지찬 선수 삼 할 팔 푼 삼 리입니다.
그 정도면은
음,
네.
출루율은 어마어마하다는 얘기죠. 예.
둘 다 사 할이 넘습니다.
아하.
네. 이거 안 쓸 수가 없는 테이블 세터.
예. 네.
예.
음.
그러니까 이쪽 삼성도 라이더가 두 명 이상이 있죠, 지금.
아, 여기, 네, 이쪽도 마-, 만만치 않습니다.
이쪽도 좀 빠른 선수도 엄청 많죠. <laughs> 네, 네.
예.
자, 그런 활약 속에 또 삼성이 승리를 챙겼는데, 어, 하지만 오늘 또 많이 소모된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 투수들이 김대우 선수가 일찍 내려가면서 올라온 투수가 지금 여덟 명의 투수가 올라온 것 같거든요.
어, 네.
아홉 명인가요?
야, 그렇죠.
음, 아, 여덟 명.
여덟 명.
여덟 명의 투수가 좀 올라왔는데, 아, 지금 엔씨가 따라왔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도 있겠습니다만 많은 투수들을 좀 올렸습니다.
네. 어, 이렇게 좀 이제 투수를 결국 이제 이렇게 되면은 엔씨가 어, 아무래도 지난주 주말 시리즈만 하더라도 선수들 감각 좀 떨어지고 실책도 있었고 방망이도 약간 무뎌진 모습이었는데 경기가 진행되면서 방망이는 또 요즘 또 다시 좀 살아나고 있는
어, 네.
네.
그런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어요.
네.
어, 그렇다면은 얼마 삼성도 거기에 뒤지지 않는 방망이를 맞서줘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음.
근데 문제는 뭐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투수진의 소모, 투수진의 소모가 너무 크지 않느냐, 이제 이런 부분이 있고, 오늘 사실 김대우 선수에 이어서는 양창섭 선수도 사실 조금은
네.
네.
좀 불안한 모습이었고, 그리고 사실 이승민, 이호성, 최근에 사실 이호성 선수하고 이재희 선수가 불펜에서 많은 좀 힘을 주고 있는데 배찬승 선수가 올라와서 또 약간 컨트롤이 약간 또 좀 불안한 모습 보여줬고, 오늘 김태훈 선수가 큰일을 일으킬 뻔했죠.
네. 음. 맞아요.
네.
예. 그러니까 주자를 깔아놓고 들어갔는데 그 다음에 올라온 이재희 선수가 아주 잘 막아주면서 예, 오히려 이제 압승을 거둘 수 있는 분위기로 이끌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막아줬기 때문에. 예. 아, 배창, 아, 배찬승 선수 올라와서 역투하는 모습 이렇게 올라왔는데, 예, 많이 올라왔습니다.
네.
오늘 정말. 예, 시간도 지금 네, 세 시간 오십사 분의 경기가 지금 흘렀고요.
네. 음.
아, 오랜만에 보네요. 세 시간 오십사 분.
아, 그러니까요.
요새 세 시간 반, 반 넘어가는 경기 찾기도 쉽지 않은, 예.
아, 요즘은 좀 어려워졌죠. 예.
어,
세 시간 오십사 분은 정말 오랜만에 보는 경기네.
네. 그리고 엔씨도 오늘 투수들 많이 올렸는데, 아, 이 가운데 이제 손주환 선수가 눈에 띄는 이유는 이제 미스터 제로였거든요.
아, 맞네요.
네.
역시나 이제 손주환 선수도 오늘로써 이제 실점을 하고 말았습니다. 깨졌네요.
그리고 또 패전
네.
패전 투수가 됐고.
투수예요. 예.
오늘 미스터 제로 중에 이제 세 명이 깨졌잖아요.
네.
네.
두 명이 패전 투수.
음.
아, 박명근 선수만 지금 현재 살아남았어요.
네, 살아남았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어, 손주환 선수 같은 경우는 오늘 디아즈에게 홈런도 좀 허용했었고, 예, 이렇게 좀 엔씨 다이노스, 아, 예, 딱 나오네요.
음. 네.
일 이닝 삼 실점, 음, 피홈런 하나.
피홈런이 좀 컸죠. 네.
이게 좀 컸었습니다.
네.
네.
아, 그리고 이제 재밌는 건 내일 이제 후라도 선수가 나오는데, 후라도 선수가 저희가 뭐 매번 말씀드리자만 가장 득점 지원을 잘 못 받는 지금 투수에 지금 계속 꼽히고 있어요.
네.
근데 이틀 연속으로 두 자릿수 숫자 득점을 한 지금 삼성 타선이 과연 후라도 선수를 내일은
네. 못 도와주면 진짜 진짜 섭섭할 것 같아요.
섭섭하죠. 본인도 사람인데 표는 안 냅니다만.
참고로 개막전 이후에요.
네.
후라도 선수의 득점전이 일 점 공육 점입니다.
일 점 공육 점이요.
네, 한 점 냈습니다.
그럼 내가 실점하지 말아야지 이길 수
<laughs> 이길 수 있는 건데.
그래서 삼성 팬들이 장난으로 실점하면 이거, 이것 때문에 오늘 너는 승을 못 먹는다.
있다는 얘기죠. 아, 진다, 졌다.
아니야, 승을 못 먹는다. 네,
어,
아,
그런 얘기를 장난.
몇 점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
일 점 공육 점입니다. 개막전 이후입니다.
그러니까 물론 마운드에 있을 때, 예,
네네네.
와.
아, 네네.
개막전에 십삼 점을 지원받았거든요.
어.
그 이후에 일 점 공육 점. 그 나머지 경기가 십삼 점이 안 돼요.
네.
다 합쳐서.
안 돼요?
네, 개막전 한 경기에 십삼 점이 안
아.
야,
됩니다.
근데 예전에는 이러면 그 선수들이 선, 그러니까 투수들이 선수단한테 막 피자 돌리고 좀 이렇게 해서 좀 뭔가 좀 분위기 전환도 하고 막 그러지 않았나요?
네.
예전에 보면?
아, 예전에 이제 그렇죠.
예.
잘 봐달라고 이제 동참하는데 그래도 안 되잖아요.
맞아요. 좀 봐달라. 예.
그럼 할 생각도 안 나는 거죠.
아, <laughs> 네.
오히려 이 선수에게 피자를 사주면서 위로를 해줄 판이기 때문에, 예, 예, 그렇습니다.
아, 그렇죠. 지금은 위로해줘야 될 상황이에요. 아, 네.
예.
여섯 경기 모두 퀄리티 스타트 작성하고도 일 승, 삼성 후라도.
아하. 네.
부름과 언제 작별할까? 내일은 좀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게 또 내일 과연 어떻게 될지.
음.
<laughs>
예, 엔씨의 선발 투수가 네,
네.
이용찬 선수.
이용찬 선수.
음.
어, 득점 지원? 음, 네. 어, 기대를 좀 해봐야 될 것 같기도 한데요.
내일 이렇게 선, 선, 임찬규 선수가 많이 하는 방법이라고 하는데 선수 한 명씩 만나면서 오늘 하나씩만 쳐줘.
<laughs> 악수하면서요?
한, 네, 오늘
아.
어.
하나씩만 쳐줘. 이렇게 한번 해야 되지 않을까요?
네.
어,
야.
<laughs> 네, 다 해봐야죠.
그러니까 할 수 있는 건 다 해야 될, 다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니 근데 그 지난번 등판에도 또 이제 득점제 별로 받지 못하고
좀.
네.
근데 본인이 또 에스엔에스에서 아주 초연한 모습을, 그러니까 이러면은 사실 선수들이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으면 아, 속이 얼마나 정말 정말 아플까 쓰릴까 하기 때문에 굳이 얘기하지 않더라도 어, 내일은 좀 삼성 타자들이 후라도 선수에게 힘을 줘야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음. 네. 예. 음. 예.
예.
후크라이. 그래서 원태인 선수가 이런 모습을 보면서 배울 게 많다라고 <laughs> 얘기를 했다고 하니까요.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예.
자, 내일은 또, 어, 타선이 좀 터져주기를 바라는 삼성 팬들의 또 이야기가 계속 올라오고 있네요.
네.
어, 이렇게 대구구장의 경기까지 살펴봤습니다. 예.